여름필수 아이템 더위 피해가세요. 여름이면 더위 때문에 옷을 고르기가 참 어렵죠. 하지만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여름에 최적인 바로 그것. 남성용 여름 아이스 실크 바지인데요. 이 바지는 시원하고 상쾌한 착용 경험을 제공해주는 아이스 실크 소재로 만들어져요. 땀을 많이 흘리는 여름에도 속건성을 유지해줘요. 또한 고급 메쉬 디자인으로 통기성을 극대화하여 체온을 조절하고 과열을 줄여줘요. 헐렁한 신축성 있는 허리띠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넉넉한 주머니 공간으로 필수품을 가까이에 보관할 수 있어요. 이 바지는 운동할 때나 캐주얼하게 외출할 때 모두 어울리는 다목적 스포티 스타일이에요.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고 싶다면 이 바지 한번 입어보세요. 여성용 스팽글 패브릭 하이힐 버클, 시원한 하이힐, 여름 캐주얼 open toe 하이힐. 이 하이힐은 신발의 퀄리티를 최우선으로 생각한 제품이에요. 신발의 상부는 고품질의 소재로 제작되어 습기를 흡수하고 통기성이 좋아 과열과 이상한 냄새를 방지해줘요. 밑창은 가벼우면서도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편안하고 안전한 착용 경험을 선사해줘요. 실제 제품 색상이 이미지와 약간 다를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사이즈는 발 길이에 맞춰 주문해주세요. 수동 측정으로 일에서 이 센티미터의 오차가 있을 수 있어요. 미국 사이즈와 유럽 사이즈가 다를 수 있으니 발 길이를 먼저 측정하고 사이즈를 선택해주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 여름이 다가오면서 쿨한 착용감이 필요한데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딱 그런 걸 제공해요. 남성용 여름 쿨 반바지인데 플러스 사이즈까지 있어서 더욱 좋아요. 십 엑스엘부터 십일 엑스엘까지 다양한 사이즈로 제공돼서 누구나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이 반바지는 러닝하기에도 편하고 캐주얼하게 입기에도 딱 좋아요. 인쇄된 패턴이 독특하고 무릎 길이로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도 있어요. 여름에는 물론 일상적인 활동에도 잘 어울리는 제품이에요. 이번 여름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누리고 싶다면 이 제품을 한번 살펴보세요.